너 여기 똥을 싸놨어. 뭐야? 어, 너 여기다 똥 싸놨어, 주야, 그지? 어, 우리, 우리 여기 집 앞에도 똥 싸놨어. 어, 만져볼까? 어, 뭐야? 플레이도어에. 주희 엄마 이제 퇴근해서 오는데 여기 한번 장난쳐보려고 이렇게 만들어놨어. 주혜가, 주혜랑 이거 좀 오래전에 이렇게 만들어놓고 막 놀다가 한번 밟았어, 주혜가. 자기도 모르게. 진짜 똥 같지? 진짜 똥 같아. 여기 이렇게 딱 있어, 알았어? 엄마 왔어. 그래, 밟을지 한번 봅시다.
엄마.
엄마, 앞으로 좀만 가, 앞으로. 엄마, 가지마.
What's this?
왜 말해?
Huh? Yeah.
왜 말해, 그거를?
Look at
아, 왜 말해? 아, 진짜. 아.
Yeah. <laughs> It looks like the chocolate.
오늘도 놀아봅니다. 어제 만든 거. 저녁입니다. 일곱 시 이십사 분. 집에 하루 종일 있다가 나왔어. 어제 저녁에 저거 뭐야, 엔터테이너 구독을 했습니다. 구매를 했어. 엔터테이너가 뭐냐면 여기 뭐, 뭐 쿠폰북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뭐 하나 사면 하나 공짜로 뭐 먹을 수 있는 그런 쿠폰이 엄청 많은데, 맨날 이 통신사 할인만 쓰니까 맨날 먹는 게 똑같고 맨날 칠리스만 먹고 뭐 그러니까 뭐 힘들어. 그래서 아, 어떡할까 뭐 고민하다가 좀 바꾸고 싶고 뭐 그런데 뭐 다른 것도 먹고, 이거 엔터테이너에는 또 다양하게 있거든요. 근데 그 쿠폰북 일 년 가격이 할인 받아갖고 어저께 이백이십 리알인가 냈어요. 한 칠만 원 정도? 엄청 많이 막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와가가, 와가마마 가서 먹기로 했어. 여기 뭐 와가마마 있고 뭐 엄청 많아. 다양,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통신사 할인이랑은 좀 다르게 더 엄청 다양하게 있어. 그래서 라마단 끝나면 우리 저기 사바이타이 오랜만에 가갖고 아시안 브런치도 먹을 거예요. 이런저런 브런치도 많이 있고 그래갖고 뭐 그런 데 가서 할인받고 먹으면은 뽕 다 뽑는 거지 뭐. 주문했어요. 라면 하나랑 뭐 카레 뭐 하나, 하나당 뭐 한 이만 원 정도 해요. 십사, 뭐 십칠 리알. 근데 이제 이만 원만 내고 두 개를 먹는 거죠.
심각해. 주애가 뭐 먹을 수 있을까? 궁금하네. 카레 밥을 먹을지 아니면 내 거 면발을 먹을지. 나왔어요. 맛있어 보이죠? 커리 봐봐. 이제 후식 먹으러 갑니다. 방금 전에 저기서 육십팔 리알인가 냈는데 이 가격이면은 칠리스에서 진짜 배부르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뭐 한 삼천 원만 더 내면 그 정도? 그리고 와가마만 좀 그냥 뭐 그냥 그랬어. 나중에 좀 여기 다른 할인되는 데가 많으니까 다른 데 가서 또 먹어봐야지. 저희는 후식을 레토 카페 가서 먹을 거예요. 커피 거기 또 엔터테이너 돼갖고 커피 하나 사면 하나 공짜. 그리고 이제 케이크 하나 주문해서 먹으려고. 케이크 맛있지 저기. 여기 레토에 사람이 예전에는 엄청 많은데 요즘은 사람이 없다. 이거 이거 골랐어. 밀크 케이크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 골랐어. 만 원이야 이 케이크 하나에. <laughs> 아주 만족해 하면서 먹고 있어. 우리는 Spanish 라떼를 하나씩 시켰어요. 삼십오 리알 한 잔당 만 이천 원 정도. 한 잔 공짜니까. 여기서 이렇게 먹고 한 칠십 리알 나올 것 같아. 한 이만 원? 삼만 원? 카타르에서 뭐 이렇죠? 뭐 나와서 이렇게 돈 쓰는 거 아주 쉬워요. 뭐 나오면 뭐 사만 원 뭐 그 정도는 그냥 뭐. 아무튼 여기 레토 여기 바로 옆에 테슬라 있어. 테슬라 여기. 여기 사람이 지금 이게 라마단 기간에 사람이 별로 없나? 다들 집에서 뭐 밥 먹고 있을 수도 있어. 밥 먹고 나올 수도 있어. 여기는 라마단 기간에 뭐 밤 열두 시 뭐 한 시 뭐 이렇게까지 하더라고. 네가 부어줘봐. 하나씩 부어. 이거 여기다 붓고 다 쭉 부어. 다 넣어야 돼, 다 넣어야 돼.
또, 나, 나.
연유. 다 넣어, 다. 이렇게 쭉 해, 이렇게 쭉. 어. 깍깍 치면 안 되고. 됐어, 됐어. 또 우유 부어.
우유.
어.
조심.
오.
따,
다는 안 된다. 조금씩 나눠 마셔야 되나 보다. 됐어.
나중에.
고마워. 섞어줘야 돼, 섞어줘야 돼.
Okay.
아빠 할게. 고마워.
My turn.
손 놓고 잘해봐. 얼음 여기, 얼음을 얼려갖고 와. 이 커피 자체를 좀 신기하죠? 좀 엄청 유명한 거라 그러던데? 이쪽은. 고마워. 여기서 먹은 게 저녁값보다 조금 더 나왔어. 저녁은 육십팔 리알, 여기선 칠십오 리알. 총 뭐 얼마 쓴 거야?
잘했어. 다시 알게. 다시 해봐. 반대쪽으로 해볼게. 반대쪽. 알았어, 그쪽으로? 해줄게. 다리 올려. 비가 내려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다들 떠났어. 놀다가. 여기 뭘 안에 다시 들어왔는데 뒤에 첫째니네 만났어요. 말도 안 하고 여기 왔네. 걔 이 책을 좋아해요. 여기 찾는 것 같아서 여기 데리고 왔어. 같이 보기 시작했어. 이런 게 진짜 재미죠. 도서관, 도서관이 아니라 뭐 책방 같은 데 왔을 때 이렇게 앉아갖고 책 보고. 솔직히 여기서 보고 가도 되는 거잖아. 아니면 도서관 가도 되는 거고. <laughs> 어이, 어이.
아워.